지금 어디로 가는지 한번 얘기해줘.
그럼 이제 에그타르트, 대망의 에그타르트. 이제 싼 건 또 싸게 먹을 수 있고, 중국에서 비싼 건 정말 비싸게 먹을 수 있고. 근데 여기는 정말 오센 가게. 근본. 또 이제 다 본점이다, 여기 가는 데가. 그냥 뭐 안 가고 싶어도 그냥 얻어 걸려. 그냥 계속 걸리는 거야. 그냥 다 오래된 가게라서. 물론 이제 마케팅일 수 있어. 근데 어쨌든 가게들 보면 다 오래된 가게다. 다 오래된 가게면 사람이 좀 많아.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100년 정도 돼야 정말 오래된 가게라서.
40년, 50년은
<laughs> 이제는 축에도 못 끼임. 근데 이제 에그타르트가 너무 많아. 이 광저우에. 그러니까 유명한 맛집이 너무 많다 보니까 나는 솔직히 에그타르트가 비슷하다고 생각해. 조금 퓨전을 해서 막 커피 넣어서 검정 색깔 계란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하기도 해요. 근데 이 지금 이 올드타운, 어떻게 보면 이 오래된 맛집 거리에서 로컬, 그리고 또 로컬 이 거리에서 먹는 에그타르트는 여기를 대표할 수 있지 않을까. 미친 듯이 많다.
중국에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빵 많은 동네 처음 봐.
그냥 빵이 많다. 종류가 많다. 빵 가게, 같은 빵 가게여도 다른 걸 판다.
또 여기도 빵집이 있네. 빵집이 정말 많습니다. 어딜 가도 빵집, 빵집.
빵빵? 빵상? 이 눈사람은 어디 가나 있네. 그리고 보면은 이쪽은 번체자를 은근히 많이 써. 어떻게 보면은 중앙집권에서 벗어난 이것도 볼 수가 있지. 담배 정말 많다, 종류. 야, 이거 외지 담배들이 원래는 정말 가져오기 힘들거든? 여긴 다 있어.
아무래도 행정지역에서 멀어지다 보니까 좀.
<laughs> 술, 담배. 원래 막 서로 성에선 못하게 해. 못 가져가게 하고, 그 지역엔 그 지역 담배만 팔게 하고. 여기 없어, 그런 게.
근데 가짜 담배도 많다.
<laughs> 하나 샀는데 보엠 모히또 더블을 샀는데, 쿠바나 더블이죠, 한국에선. 그 담배를 6년을 폈어. 내 인생 담배인데 맛이 달라.
어.
향이 달라. 이거 아니야. <laughs> 어떻게 보면 이게 짝퉁의 본좌지죠, 여기가. 더워서 막 짜증나는 게 아니라 습해서 짜증나.
어, 맞아.
찐득? 씨발. 지금 이미 가랭이에 땀 차고 겨드랑이에 땀 참.
오?
살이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.
이거 보면 동네에 뚱뚱한 사람이 별로 없거든.
다 말랐어. 어떻게 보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, 어떻게 보면 우리 조상들이 이제 북쪽 사람이잖아. 덩치 한 덩치 하지, 우리나라 사람. 동아시아에서 일본이 제일 작고, 걔는 고기를 못 먹었잖아, 조상들이. 거기가 제일 작고 평균적으로. 물론 중국은 너무 커서 지역마다 또 체격도 다르지만 우리나라가 제일 커. 대부분 중국 사람들은 남쪽 살고 있거든. 물론 진짜 저기 내몽골이나 가면은 야, 저 새끼가 중3이라고? 했는데 몸이 막 190에 저 몽골족 그 미친 사람들 많아, 정말.
저기 있다.
아, 여기.
갑시다.
아, 여기 먹고 가는 그런 카페 개념이 아니네.
아, 아니지, 아니지.
저 빵집이구나.
어, 더워. 아, 有蛋挞吗？蛋挞。
蛋挞要几个？
两个吧. 두 개 사면 좀 실례긴 한데. 음료수 하나 사자.
응. 우유, 난.
우유? 비싼 거 먹어.
好。
多少钱？
12块5。
12块5。
比较烫啊，小心吃起来啊。
嗯，好的好的，谢谢。
收钱包到账10，收钱包到账1元。
뜨겁다고.
아, 근데 여기는 어디서 먹어야 되나?
먹을 데가 없다.
골목 같은 데 가볼까?
그늘진데. 응. 아, 정말 덥다.
아, 진짜.
여기도 맞지.
여기 앉아서 살짝 먹고 가면 되겠다.
이제 많이 뜨거우니까 조심하라고 하시더라고. 어우, 이제 와, 씨. 나 이렇게 신선한 이 흔들리면 막 움직여 안에 이거. 정말 뜨겁습니다. 방금 하신 것 같은데 정말 이건 되기 때문에 입을. 근데 여기서는 이제 프리미엄이 절대 안 붙는 <laughs> 서민 음식 하나에 2원.
아, 300원
음료수가 이게 6원? 공급이 그만큼 많은 거다.
아, 이 시원한 우유 진짜 오랜만에 먹어.
아, 중국에서 제일 비싼 <laughs> 대중적인 우유 중에서.
이거?
아, 진짜 땀이 미친 듯이 난다. 벌써 다 젖은. 진짜 다 젖었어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이걸 하나에 300원에 판다? 말이 안 된다. 진짜 맛있다.
그냥 이거 타르트만 먹고 가도 10본전 뽑는.
아, 이득이야, 이득.
아, 맛있다.
진짜 맛있다. 무슨 푸딩 먹는 것 같아.
나는 우리나라에서 타르트 절대 안 먹어. 형 생각해봐. 내가 가격을 이런 걸로 이렇게 먹다가 한국 가면니까 씨발 하나에 막 2,000원 넘게 받는 거야.
와, 나 갓 나온 타르트 살면서 처음 먹어보거든. 개 맛있다, 진짜.
빵 좋아하는 분이면 한번 광저우 정말. 홍콩은 물가가 비싸. 중국에서 제일 비싼 데가 홍콩이야. 뭔가 홍콩은 섬이기 때문에 좀 하나 더 먹고서 난 형 하나 먹어.
너 안 먹어?
응. 먹어 먹어요. 응?
내가 너 안 먹는다 해서 하나만 샀거든?
응.
하나 얼만지 암?
얼마?
하나 1위안이야.
1위안이야?
그럼 하나 180원짜리라고.
<laughs> 아, 내가 음료수를 더 싸게 생각했구나. 1원에 이렇게 신선한 에그타르트.
와,
우리나라가 딱 10배에 더 비싸다.
10배 더. 10배 이상.
1,000원이어도 싼 건데 우리나라에서, 그치?
미친 개맛있다.
<laughs> 개맛있다. 원 없이 먹어, 형. 원 없이. 3,000개 먹을 수 있어. 지금 예산으로 3,000개 먹을 수 있어.
그리고 이제 프리미엄이 붙는 광동에서도, 광저우에서도 프리미엄이 붙는 경우가 이제 퓨전.
퓨전?
이제 안에다가 커피 맛 에그타르트 이런 것도 있고, 초코맛 에그타르트. 그리고 조금 더 크게 잡고, 그리고 안에 이제 모양을 좀 더 머핀처럼 만드는 그런 경우도 많고. 계란 그냥 다 갖다 때려박는.
나 잘못 들은 줄 알고 얼콰이 얼콰이 그랬더니 아줌마 나중에 짜증.
<laughs> 광동 사람들의 말투가 화난 게 아니야. 그냥 이제 제일 약간 말이 제일 센 곳. 우리가 흔히 아는 시끄러운 중국인. 톤이 세다.
세니까.
톤이 높고. 근데 이제 푸통화로 그렇게 못함. 이 아줌마들. <laughs> 표준말로 못함.
표준말 다.
표준말로 이렇게 화 못 내. 그러니까 크게 말 못함. 어쨌든 하이 텐션들이다. 개미들이 많이 꼬이네.
단 걸 먹어서 그런가 봐. 슬슬 옮기긴 해야겠다.
이렇게 해서 에그타르트까지 1원.
말이 안 된다.
갑자기 이 시화루 오면 에그타르트와 짠짠이라는 면집, 쌀국수집을 한번 방문하면. 형은 맛있었어?
나는 타르트가 미쳤다. 사실 꼭 여기가 아니어도 될 것 같아. 여기도 맛있지만.
그냥 여기는 시장에도 있고 어디든지 타르트가 있으니까 그냥 길 가다가 走过路过 길을 가다가 아니면 길을 걷다가 무조건 있으니까 값싼 가격에, 정말 싼 가격에 먹을 수 있어. 너무 좋다.
여기까지.
바이바이.